코로나 와갖고 막 어려운 상태에서 손해가 얼마가 났는지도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막 어마어마하게 터졌어요. 상동에 특별공양 올렸어요. 제가 부처님 앞에서 매달렸습니다. 그 뒷날 저녁에 꿈에요. 어떤 남자가 애창살로 가고 막 이렇게 공격을 하대요. 부처님 불법으로 막아서 거기 안 들어간다 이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해에 사는 법명해경입니다. 30대 초반에 조계종에서 큰 스님을 만나갖고 공부를 제대로 한다고 했는데 그 스님이 우연히 뭔 계기로 해갖고 떠나버리고, 그래 이제 스승 찾아서 다니다가 다니다가 15년이 걸려서 현지사에 왔습니다. 현지사에 와서 불교대학에 8년을 다녔습니다. 해인사 다닐 때 우리 자재만연 큰 스님 법문을 봤어요. BTN에서 보고 있는데 그 해인사에서 어느 보살이 그 붓다의 메시지를 보여주면서 사보라고 하대요. 그렇게 교보문고에서 이제 초간을 사봤지요. 그때가 2005년일 겁니다. 그래 그걸 보고 큰 스님 법문도 보고 하면서 제가 저 스님을 만나야 제가 궁금한 걸 해결을 하겠다 싶으대요. 제가 살겠다 싶으대요. 숨이 막혔으니까. 공부를 해도 항상 아쉬워요. 부족하고. 그래서 그걸 어디 가서 채울까 하고 찾아다녔는데 BTN에서 자재만연 큰 스님 법문을 봤습니다. 멀어서 못 가고 있다가 부산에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전에 법화경할 때 도반이 서울 분원에 가보고 대전 분원에 갔다 오면서 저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래, 니 어디 갔다 오는데? 이러니까 현지사 갔다 온다대. 니 현지사를 어떻게 알아? 이래 했어요. 저만 아는 줄 알고. <laughs> 그래, 나는 그 붓다의 메시지도 내가 갖고 있고 현지사 가고 싶어도 멀어서 못 가고 있다 이러니까 언니 부산에도 있어 이라는 거. 그럼 주소하고 전화번호 내한테 문자 보내라 이러니까 그날 당장 갔지요. 당장 갔는데 가려고 나섰는데 그때 3월 딱 초였어요. 나서니까요, 이 햇빛이 화사하던 날씨가 회오리가 불면서 막 눈보라가 쳐요. 그냥. 그래서 아, 이거 내 몽각으로 하는가 봐 싶어서 바바리를 집에 가서 벗어놓고 신으려고 내난 패딩을 주워 입고 다시 이제 가서 차를 탔어요. 차를 타니까 거짓말처럼 그 비바람이 싹 먹고 햇빛이 나는 거라.
그래 현지사 찾아왔어요. 여기 오니까 여기 우리 부산 분원에 왔거든요. 그래 처음 법문스님을 만났습니다. 그래 지금 지나고 보니까 그때 제가 법화경을 할 때 관세음보살 법문품을 너무 좋아해갖고 계속 한글로 된 법문품을 계속 읽었거든. 그래 아마 관세음보살님이 이끌었는가 <laughs> 싶어요. 법문스님 만나니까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 이제 지금까지 인연이 됐습니다. 이제 이끌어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현지사에 와서 벌써 8년이 됐습니다. 오빠는 제가 소속돼간 회사의 대표분이고요. 제가 여기 현지사에서 공부를 해보니까 오빠도 나름 조계 중에서 신심이 좋은 불자기는 하는데 현지사에 오면 자기가 똑바로 공부를 하게 하고 싶어서 자 마음만 갖고 이끌어 보려고 그랬는데 듣지도 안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오빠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갖고 제가 공양을 그냥 몇 번 공양을 올렸어요. 그래 이제 회사가 어려워가 자금난에 시달리고 이러하길래 올렸는데 코로나 와갖고 막 어려운 상태에서 대표가 두 분이 있는데 한 사람이 그 누구를 시켜갖고 해킹을 했어. 해킹을 해갖고 막 손해가 얼마가 났는지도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막 어마어마하게 터졌어요. 그래서 밤에 찾아가갖고 그날 나도 막 간이 두근두근 하는데도 찾아가갖고 있으니까 12시가 다 돼서 왔더라고요. 사실은 오빠가 어렵다는 걸 알아도 그래도 막연했는데 꿈에 보니까 위기가 왔더라고요. 딱 벼랑 끝에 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러이러 공양을 올렸는데 그래서 무사히 넘어가기는 넘어가더라. 근데 요번에 상동에 그래 특별공양이 있는데 그 오빠가 돈을 줘라. 그래 내 요번에 회사 무사히 넘어가면 이득이라 생각할게. 고맙다. 이렇게 하고 이제 왔어요. 어째도 이 회사를 살려야 저 많은 사람들이 참 실업자가 돼가 길바닥에 안 나가겠다. 진짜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 사람들이 실업자는 면해야 안 되겠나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그 상동에 특별공양을 올렸어요. 근데 얼마나 다급하면 <laughs> 제가 부처님 앞에서 매달렸습니다. <laughs> 이제 이 중생들이 너무 어렵게 사는 중생들이 실업자가 되면 길바닥에 나앉는다고 그것만은 면하게 해달라고 진짜 울고불고 매달리니까 그 뒷날 저녁에 꿈에요. 이리 유리로 이렇게 회사를 탁 덮어서 둘러싸 새겨버려요. 그래갖고 바깥에서 어떤 남자가 애창살로 갖고 막 이렇게 공격을 하대요. 근데 그게 자꾸 튕겨나가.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왜 이게 안 들어가냐고, 내가 이 회사를 부숴버리려고 했는데. 그러면서 그러니까 누가 그 부처님 불법으로 막아서 그게 안 들어간다 이러니까, 그래 누가 불법으로 저게 지키고 있노 이라더. 그래서 보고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우리 회사 여직원인 것 같아요. 그 여자분이 가더만 우리 사장님 여동생분이 거기서 불법으로 지키고 있다고 그러니까 막 화가 나가서 길거리 샀더만은 그래도 빨리 안 물러나대요. 그래서 속으로는 좀 시간이 걸릴건가 봐 이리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좀 시간이 걸리기는 해도 해결이 무사히 되고 지금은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금강경 이제 아침에 5시부터 시작해갖고 우리 공부할 때 끝나고 그러고 지장 보는 경 하고, 지금은 표구를 위해서 다 여래 부처님 <laughs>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참 정법 찾아 스승님 찾아서 다니다가 여기 현지사 만났는데 어쨌든 부처님만 믿고 부처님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공부 열심히 해갖고 부처님 따라가는 게 제 소원이에요.